안녕하세요. 용산을 배달해요입니다. 오늘은 아주 날씨가 좋네요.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안녕하세요. 저희 가져갈게요. 오늘의 첫 배달은 본도시락입니다. 본도시락에서 용문동입니다. 용문동. 큰일 났어요. 어제 바빠가지고 못 갈았거든. 지금 뒤에서 막 갈갈갈 소리가 나가지고. 에헤, 우리 오늘 조심히 타야죠. 와, 대박. 저 위에서 일하시는 분은 엄청 무섭겠다. 일당이 세겠죠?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답니다. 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첫 번째 배달 완료. 아, 안 돼! 아침에도 일하시고 저녁에도 일하시네. 수고하세요. 아, 귀여워. 애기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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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세요. 빨리빨리 다녀요.
배터리 안 갖고 왔어.
자, 순철이 형이 저에게 픽업을 해다 줬습니다. 역시 순철이 형입니다. 와우, 후암동까지 대박이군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 이제 정들겠어요. 제가 잡을 때 딱 여기네 항상. 잠시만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네. 아, 안 돼! 안녕하세요. 배달 맞으세요? 네, 맞아요. 자, 도로시락 사장님이 저희랑 약속을 했습니다. 음식을 만들고 올리기로 약속을 지켜주셨는지 지켜보시죠. 역시 안 나와있지. <laughs> 아, 대박이다. 도시락 배달 맞으시죠? 네. 안녕하세요. 이게 어우, 포장이 좀 손이 아프게 돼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왜, 아, 조심하세요. 네. 나의 감으로. <laughs> 역시나 틀렸군요. 미친 사이코패스. 성심관이 어디예요, 어머니? 성심관. 여기 2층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아우, 시원하다.
시원하죠?
네.
바람 좀 쐬요.
맛있게 드세요. 상점 사장님께 flirting을 던져보겠습니다. 지켜보시죠. 두 개 시켰는데 하나씩 따로 담아줘. 여기 선물이요.
에? 어? 진짜요?
네. 오다가 사왔어요. 제 거 사면서. 아, 아닙니다. <laughs> 네. 계세요. 네, 배달 왔습니다. 앞에 놔드릴까요? 네, 맛있게 드세요. 아, 패드 갈아야겠다, 진짜 빨리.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 3층 문 앞 두고 문자. 오케이. 어디 계시지? 안녕하세요. 결제하셨죠? 네. 맛있게 드세요. 아, 안 돼! 여기도 구름이 엄청 이뻐요. 사거리 조심하세요. 왜냐, 전 지인 적이 있거든요. 제가 한라비발디인데 여기가 붙어 있어요. 바보처럼 제가 센트럴 사이로 왔습니다. 저는 혼나야 합니다. 혼쭐이 나야 돼요, 아주.
전 좀 맞아야 해요.
현재 시간 1시 23분입니다. 완료 17개, 배차 3개. 레전드. 나 배달 이렇게 원래 잘했나? 배달만 계속 할까요? 차라리 광고 말고? 돈 많이 벌겠는데? 그런 의미로 하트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경환이 왔습니다.
네. 왜요?
이렇게 오래 걸린 적 처음이야.
아, 이거 15, 뼈라서 그래.
사장님 몇 분 남았어요?
금방 나온대.
나 안에 피자 싣고 있는데.
아, 금방 나온대.
컵 어딨어?
난리네, 또 저렇게 들어.
그게 처음에 무리하게 인수해서 그래. 아, 안 돼! 잘못 주고 이지랄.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서브웨이 맞으시죠? 맛있게 드세요. 만리동의 구름이 엄청 이쁘군요. 동동동. 지금 고스팀닭이랑 미니파스타 두 개 둘 다 보강 중이에요. 7,300원, 6,300원 레전드. 오, 반장.